자랑스런 자갈치 아지매네.
환경오염으로 지구가 병들고 있지. 테이크아웃용 컵, 물티슈, 아유 이런 것들은 좀 덜 써야 되겠다 다짐을 해도 말처럼 잘 지켜지지가 않고요. 또 바쁘다 보면 쓰레기 분리 배출을 대충 하기도 하고 그런데 예. 이러면 안 되는데 지구한테 안 좋을 낀데 생각을 하면서도 행동을 바로잡기가 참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일까요? 지구 온난화로 인해서 우리나라의 해수면이 꾸준히 높아지고 있답니다. 참 걱정인데 예. 오늘은 해수면 상승 원인이 뭐고 어떤 대책이 필요할지 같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국립해양조사원 해양과학조사연구실 이은일 실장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이은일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자, 우리나라의 해수면이 상승이 되고 있다. 구체적으로 몇 년 동안 얼마나 높아진 겁니까?
네, 마침 지난 15일 국립해양조사원에서 발표한 자료가 있는데요.
예.
우리나라 연안 해수면 관측 자료를 분석해 보니까 지난 30년, 1990년에서 2019년 동안에 연평균 해수면 상승률이 3.12mm 정도로 나왔습니다.
네. 어,
3.12mm 같은 경우면은 뭐 언뜻 들어서는 뭐 아주 미세하지 않을까 싶지만 이게 이제 계속 그렇게 됐다니까 굉장히 놀라운데 그럼 지역별로는 얼마나 상승한 겁니까?
그런데 3.12 평균은 전 세계 평균 3.0mm보다는 약간 높은 편인데요.
네네.
네.
네, 우리나라 그 해역별로 보면은 동해안에서는 3.8, 남해안은 한 2.6mm 정도고요.
어, 예.
그리고 서해안에서는 2.57mm 정도로 해수면이 높아진 셈이 되죠.
근데 이게 지금 해마다 3.12mm면 30년 동안 거의 9cm가 넘게 해수면이 상승됐다는 거 아닙니까?
예, 그런 의미가 있죠.
예.
네.
이렇게 해수면이 상승이 되면 뭐 단순히 바닷물의 높이가 높아지는 게 아니라 뭐 정말 다양한 결과가 나비 효과처럼 일어난다고 하잖아요.
네.
해수면 상승이 구체적으로 어떤 피해를 불러일으킵니까?
아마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우선 해수면이 높아지면 바닷물이 육지 쪽으로 밀려 들어와서 연안 저지대 침수가 발생할 수 있겠습니다.
네. 네.
네.
그러나 연평균 한 2 내지 3mm 정도의 해수면이 상승한다고 해서 당장 눈에 띄는 침수 피해를 주변에서 경험하진 못하셨을 거예요.
음.
네.
근데 다만 이런 예상은 가능합니다.
네.
만일 부산 해역 해수면이 매년 3mm 정도 상승을 하고 내년 태풍이 올해와 동일한 규모로 발생한다고 가정할 때 내년 여름에 태풍이 해운대 연안으로 상륙한다면 태풍의 영향을 받는 해운대 앞바다 면적에다가 해수면 상승률 3mm를 곱한 만큼 더 많은 바닷물이 해안으로 밀려들 수 있겠죠.
예. 네. 아. 예.
예, 아유, 상상만 해도 <laughs> 어마어마하네.
예. 근데, 네.
예.
음.
이런 합리적인 추정은 가능하고요.
네.
예예.
그리고 그렇다면 이제 더 큰 피해를 예상할 수도 있고, 또 최근에 지구 온난화로 인해 태풍이 강화되고 있기 때문에 그 피해에 대한 우리가 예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음.
아니, 그런데 이제 더 큰 문제는 그동안 꾸준히 1년에 3mm 정도씩 이렇게 해수면이 상승됐다고 했는데 지금 이제 해수면 상승 속도가 더 빨라지고 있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해외뿐만 아니라 국내 관측 자료와 연구 결과들은 해수면은 상승하고 있고 이 속도가 점차 빨라지고 있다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예.
네, 최근 IPCC 보고서에 따르면은 1971년에서 2010년 사이에는 2mm 정도, 그리고 93년에서 2010년 사이에는 3.2mm 정도 매년 상승하고 있다고 알려져 있고요.
예.
이는 이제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상승 속도가, 즉 상승률이 높아지는 경향을 보여줍니다. 근데 우리나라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음. 네.
이런 해수면 상승 추세는 국립해양조사원 관측 자료에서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저희 관측 자료를 보면은 지난 30년, 90년에서 2019년 동안에는 3.12mm, 그리고 지난 10년, 2010년에서 2019년 사이에는 3.68mm로 나타납니다.
음.
네.
네.
그러면은 30년을 기준으로 봤을 때 지난 10년 동안 해수면 상승이 더 빨리 이루어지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걸까요?
30년 기준이라기보다는 이제 점차 이제 관측 자료가 누적될 텐데요.
예예. 음.
과거 30년보다는 최근 10년의 상승률이 더 높다는 의미죠.
네.
그렇다면은 시간이 지날수록 상승 속도가 빨라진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네.
음.
네.
그러면은 이 해수면, 이 수면이 계속 이렇게 상승하는 이유는 뭐라고 보십니까?
중요한 지적인데요. 사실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죠. 해수면 상승에 대해서. 그리고 우리는 지구온난화와 밀접한 연관성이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네.
네.
이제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는 따뜻했던 시기도 있고 추웠던 시기도 있습니다. 예전에 보시면 빙하기, 간빙기와 같은 온난했던 시기 또는 추웠던 시기가 반복되었는데요.
네.
그런데 이제 현재의 온난화는 과거에 비해서 빠르게 진행 중이고요.
네.
이런 빠른 온난화는 특히 지난 150년 동안 인간 활동 때문에 발생한 대기 중에 온실가스의 급격한 증가 때문으로 알려져 있죠.
네.
그리고 이로 인해서 기온이 이제 상승을 하니까 해수면이 이제 기온이 상승하게 되면 그 열 에너지가 바다로 전달이 돼서 열 팽창이 발생하면은 해수 부피가 증가하게 됩니다. 그럼 이러한 해수 부피가 증가하는 것이 해수면 상승의 한 가지 원인이 되고요.
네.
예.
또 한편으로는 기온이 올라가면은 극지방이나 고산지대에 분포하는 빙하가 녹게 되죠.
네.
그 녹은 물이 바다로 유입되면서 해수면이 상승하는 효과를 또 일으키게 됩니다. 두 가지 요인이죠.
예. 예.
네.
최근에는 또 이 코로나19 같은 감염병이 이렇게 막 기승을 부리면서 지구온난화로 뭐 고대 빙하가 녹으면 그 안에 있던 병원균 같은 것들이 다시 활성화되는 게 아니냐 이런 또 걱정도 하시더라고요.
네. 네. 그 부분은 제가 아는 부분이 아니라서 말씀드리기 어려운데요.
<laughs> 예.
네네.
여러 가지 이제 영향이 있을 수 있겠죠.
예,
음.
네.
어쨌든 이제 지구 온난화 때문에 해수면이 계속 이렇게 상승되는데 이제 국가 차원에서는 얼마 전에 대통령이 탄소 중립 선언도 하시고 있는데 어떤 대처들이 필요합니까?
네. 대처를 하려면 이제 원인을 알아야 되는데요. 아까
네.
예.
좀 전에 원인을 말씀을 드렸고요.
네.
그래서 이제 온실가스, 인간 활동에 의한 이제 온실가스의 배출인데요. 온실가스를 완전히 억제할 수는 없고 이제 줄이는 방법을 지금 저희들이 이제 국가적으로 고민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제 온실가스 저감 대책을 확대하고 또 강화해야겠죠.
예.
기본적으로 화석연료를 대체할 뭐 신재생 에너지라든지 이런 것들 개발이 필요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대체 연료, 그다음에 각 건물의 그 탄소 배출량을 줄이는 방법 이런 것들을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뭐 화석 연료 같은 것들을 좀 대체 에너지로 바꿔야 된다 이런 건데 사실 이렇게 매일 또 연구를 하시는 분의 입장에서는 정말 더 답답하고 더 걱정이 많이 되실 것 같거든요.
네.
근데 뭐 해수면 상승을 막기 위해서 우리 개인이 어떤 걸 해야 한다 생각하는 게 참 쉽지가 않고 아유 뭐 내가 한다고 되겠나 뭐 이런 생각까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우리 부산 시민들이 어떤 노력을 좀 할 수가 있을까요?
네. 비단 부산 시민에만 국한된 것이 아니고요. 우리 온 국민하고 모두 이제 관계된 얘기인데요.
예.
탄소 배출, 이산화탄소, 온실가스 배출을 줄이려면은 줄이는 방법이 해수면 상승을 줄이는 그런 이제 중요한 이제 그 시발점이 될 텐데요.
네.
예.
저희가 할 수 있는 것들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런 탄소 배출을 각 가정이나 이런 곳에서 줄이는 방법이 있겠고, 특히 부산에서는
예.
그 선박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선박에서
네.
음.
배출되는 온실가스에 대한 규제도 신경을 써야 할 것 같다 하는 생각도 듭니다.
음.
네. 어쨌든 우리 모두가 좀 환경을 한 번 더 생각해 보면서 온실가스에 최대한 덜 배출할 수 있도록 다 각고의 노력이 필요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고맙게 잘 들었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지금까지 국립해양조사원 해양과학조사연구실 이은일 실장이었습니다.